我晚上回家还要电话会议，不是看电视、做面膜、睡觉，所以实在抱歉。一寸光阴一寸金。电梯来了，下次找机会再送你。
各位朋友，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공부의 비타민 웨이타밍 중국어의 텐텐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엄마가 왜 하필 바람 피우는 내용을 소재로 한 드라마로 수업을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드라마는 외도가 주된 내용은 아닙니다. 아무것도 못했던 여자가 생계 현장에 뛰어들어가 성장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또 드라마 속에는 정말 괜찮은 공부할 만한 가치가 있는 대화들이나 아니면 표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탁하고 싶은 말은 어, 저와 끝까지 이 표현들을 함께 공부해 나가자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그럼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我的前半生第六节课 나의 전반생 여섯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개의 영상을 가지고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영상 들어주세요.
三思而后行，三思而后行，三思而后行。
자, 오늘 배울 표현은요. 三思而后行이라는 표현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요. 자, 글자 하나하나 한번 보도록 합시다. 三 하면 석삼, 세 번, 思 하면 생각하다, 而 여기서 而은요, 그리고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해석도 많지만 여기에서는 그리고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后 하면은 그 후에, 그리고 나서 라는 표현이고요. 行 하면은 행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세 번 생각한 다음 행동한다. 신중하게 고려한 다음 움직이다. 우리 대화 중에 三思而后行이라는 표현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결혼은 신중하게 고려한 다음 해야 해 라고 해서 结婚应该三思而后行，结婚应该三思而后行 이렇게도 말하고요. 물건 살 때도 신중하게 고려한 다음 어, 사야 한다라는 표현으로 买东西应该三思而后行，买东西应该三思而后行 이렇게 또 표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상대방이 야, 너 신중해야 돼 라고 할 때 你要三思而后行，你要三思而后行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 三思而后行 꼭 응용해서 쓸 수 있으시겠죠? 네, 꼭 기억하도록 합시다. 제가 두 번 다 읽을게요. 三思而后行，三思而后行。
네, 그럼 우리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三思而后行，三思而后行，三思而后行。
자, 두 번째 공부할 영상 잘 들어주세요.
一寸光阴一寸金，一寸光阴一寸金，一寸光阴一寸金。
오늘 배울 표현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춘光阴一寸金，寸金难买寸光阴. 다시 한 번 더요. 이춘光阴一寸金，寸金难买寸光阴. 자, 두 구로 돼 있는데요. 우리 한 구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구입니다. 이춘光阴一寸金，이춘光阴一寸金. 이 표현은요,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할 때 많이 쓰입니다. 자, 어떤 뜻인지 한번 직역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어, 춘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여기 이춘 할 때 춘. 이 춘은 양서로서 어, 한치를 말합니다. 한치. 한치라는 거는 일 척의 십분의 일로 영 점 영삼삼삼 미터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는 이 영 점 영삼삼삼 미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아주 짧은 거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꽝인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시간. 그래서 한치 시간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 옆에는 이춘진 똑같이 한치의 진 하면 금이에요. 그러면 한치 금이다. 한치의 시간은 한치의 금과 맞먹는다. 즉 시간은 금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금이야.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할 때 이렇게 이춘광인, 이춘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두 번째 거 볼게요. 춘진 난마이 춘광인, 춘진 난마이 춘광인. 자, 이건 어떤 뜻일까요? 앞에 구에서는 한치 시간은 한치 금과 맞먹는다 라는 말을 배웠어요. 이춘광인, 이춘진을 배웠죠. 근데 두 번째 구에서는 춘진 난마이 춘광인이라고 했어요. 이건 어떤 뜻일까요? 네, 춘진, 원래는 이 춘 앞에 숫자 일이 있는데요. 이 앞의 구와 글자 수를 맞추기 위해서 숫자 일은 생략을 한 것입니다. 춘진 하면 한치 금이래요.
난마이 하면은 여기서 난 하면 이건 어렵다라는 뜻이고요. 그 옆에 마이 이거는 사다라는 거예요. 사기 어렵대요. 난마이 사기 어렵다. 뭐를 사기 어렵냐면 춘광인, 이것도 마찬가지로 춘 앞에 숫자 일이 생략되어 있는데요. 한치의 시간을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한치 시간을 사기 어렵다라는 뜻으로 한치 금으로도 한치 시간을 살 수 없다. 결국 시간은 금이다 라는 표현이죠. 보통 우리가 시간이 금이야 라고 말할 때는 이 두 구 중에서 앞에 구만 쓰기도 합니다. 어, 두 구를 다 말하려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시간은 금이야, 시간은 돈이야 라고 해서 중국에서도 时间是金钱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时间是金钱,金钱 하면 돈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기보다는 훨씬 더 고급지게 말하려면요. 이런 표현을 쓰면 훨씬 좋아요. 아까 앞에서 말한 이춘광인, 이춘진, 그리고 춘진 난마이 춘광인. 네, 이렇게 두 구가 같이 세트로 되어 있는데 꼭 외우도록 합시다. 춘진 난마이 춘광인, 한치 금으로도 한치 시간을 살 수 없다. 그렇잖아요. 금을 아무리 많이 갖다 줘도 시간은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이 생긴 것 같습니다. 꼭 외워주세요. 우리가 한 구 한 구씩 살펴봤는데요. 지금은 이 두 개의 구를 한꺼번에 읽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읽어볼게요. 이춘광인 이춘진, 춘진 난마이 춘광인. 자, 두 개 외우기가 어려우시면요. 앞에 것만 외워도 될 것 같아요. 자, 뜻은 시간은 금과 같으나 금으로 시간을 사기는 어렵다. 정말 좋은 말이죠. 참 시간을 잘 써야 되는데요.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인데 우리가 시간의 중요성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이 시간의 중요성을 생각하면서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이춘광인 이춘진, 춘진 난마이 춘광인. 자, 그러면 우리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상 속에서 허한이라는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 즈준을 차로 데려다 주기가 싫어서 어, 거절을 합니다. 거절을 하면서 아, 나는 지금 집에 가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야 하고 상당히 바쁘다. 이렇게 귀중한 시간에 너를 데려다 줄 수 없다. 이런 의미로, 이런 의미로 이춘광인 이춘진 이런 말을 하죠. 이춘광인 이춘진. 자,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고 따라해 볼게요.
一寸光阴一寸金，一寸光阴一寸金，一寸光阴一寸金。
저 영상 속의 남자와 여자가 이 드라마의 남녀 주인공입니다. 처음에는 여자 주인공의 저 붉은기 도는 파마머리, 그리고 또 지나칠 정도로 화려한 저 의상이 적응이 안 됐는데 나중에 여자 주인공이 커리어 우먼이 되면서 외모가 많이 변하거든요. 그때 더 큰 변화를 느낄 수 있도록 하려고 앞부분에서 저렇게 과장되게 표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두 남녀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고요. 드라마 내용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오늘 배운 내용 복습하겠습니다. 처음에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한다. 세 번 생각하고 나서 행동한다 라는 뜻으로 뭐가 있었죠? 네. 三思而后行, 三思而后行, 三思而后行. 네, 외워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표현으로요. 시간이 금이다, 시간이 돈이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 고급진 표현 배웠어요. 자, 어떻게 말할까요? 네, 이寸光阴이寸金, 寸金难买寸光阴. 자, 그리고 또 어, 평상시에 자주 쓰는 말로 또 이런 표현도 있어요. 시간이 돈이야 라고 그대로 직역해서요. 时间是金钱,时间是金钱,金钱 하면은 돈을 말하거든요. 금전이라고 어, 읽죠, 우리가. 네, 时间是金钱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꼭꼭 기억해 주세요. 반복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大家辛苦了，下次再见。
Didn't know you would be here.